네, 이번 시간에는 암호화에 대해서 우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보 보안에서 꼭 필요한 게 우리가 암호화라 그랬죠. 자, 암호화를 하려고 그러면 몇 가지 기본 개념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 암호화라는 게 뭔가? 암호화는 단순 텍스트나 데이터를 수신자, 송신자와 수신자 외에는 우리 다른 사람들이 읽을 수 없는 암호문으로 바꾸는 과정을 우리가 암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암호화하는 방법에는 뭐 대칭키 암호화, 뭐 공개키 암호화라고 있는데 뒤에 가서 우리가 배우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키라는 개념이에요. 키라는 개념. 음. 자, 그래서 몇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뒤에서 얘기할 텐데 평문 그러면 암호화되지 않은 일반 문서를 우리가 평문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암호화한다라고 하면은 평문을 암호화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암호문으로 만드는 일을 우리가 암호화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암호화를 위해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그 규칙들이 있겠죠. 그거를 우리가 암호화 알고리즘입니다. 평문을 암호문으로 만들기 위해 쓰이는 규칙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나온 거죠. 그래서 평문을 암호화 알고리즘으로 암호화한 문서가 바로 암호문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거꾸로 우리가 해야 되겠죠. 거꾸로 해서 원래대로 평문으로, 암호문을 평문으로 다시 만드는 거를 우리가 복호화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암호화한다, 반대는 복호화한다. 그리고 거기에 사용되는 암호화 알고리즘이 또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알고리즘에서 중요한 거는 이 키라는 게 중요합니다. 알고리즘을 우리가 어떤 암호문을 특정한 형태의 암호문으로 바꾸는데 그냥 바꾸는 게 아니고 요 키라는 거를 넣어서 암호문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키라는 게 암호문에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암호문들을 옛날부터 사용했던 암호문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명 시프트 암호 또는 시저 암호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이미 이전에 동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이 암호화 알고리즘과 키가 동시에 쓰입니다. 키라는 게 없고 그냥 암호화 알고리즘으로만 우리가 어, 해당이 되는 거죠. 자, 송신자가 이렇게 보냈습니다. C 해서 이렇게 보냈어요. 수신자가 이렇게 받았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얘를 해킹을 했어요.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이 해독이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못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이 어떻게 우리가 암호화가 됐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나와 있어요. 요게 암호화 알고리즘입니다. 자, 그래서 암호화 알고리즘의 내용 중에서 이게 영, 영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 암호문이, 그 평문이고요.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삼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뭐냐면 기존의 알파벳을 어, 하나, 둘, 세 개 이동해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원래 문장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원래 문장. M은 평문이고 암호화 C는 암호문을 의미합니다. I came, I saw, I conquer. 그래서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라는 시저의 그, 어, 문장이죠. 그래서 이 문장을 송신자가 이쪽으로 보낼 때 그냥 보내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얘를 암호문으로 해서 이런 문장으로 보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평문이고요. 이게 암호문이고요. 요렇게 하는 과정을 우리가 암호화한다라고 하고, 요 암호화하는 알고리즘이 K는 삼이라는 걸 이용해서 암호화를 하는 겁니다. 즉 알파벳을 세 칸 앞으로 이동해라. 이해되셨죠? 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쓰는 암호문이 과거에 전통적으로 쓰였던 우리가 암호문이라고 하고, 이거를 shift 암호, 이동 뭐 이런 의미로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복호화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문장을 받으면 이미 사전에 약속이 돼 있겠죠? 내가 알파벳을 세 개 이동해서 보낼 테니 읽을 때는 거꾸로 세 개를 뒤로 백해서 읽어라. 이렇게 되면 이 문장이 이렇게 복호화가 될 겁니다. 자, 이런 문장이 아주 가장 쉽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암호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어떤 특정한 알고리즘만 딱 캐치를 하면 금방 해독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암호문을 바꾸는 거예요. 자, 이 암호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주면 이렇게 바꿔지는 거, 그죠? 요즘 뭐 이거는 구현하기가 쉽죠. 자, 문자를 숫자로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스키투 코드를 이용해서 한다 그랬죠. 그럴 때 우리가 아스키투 코드를 이용해서 이 키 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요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컴퓨터에서는 요렇게 우리가 shift 암호키를 요렇게 해서 변환을 시킵니다. 아스키투 코드를 이용해서 코드 번호 있죠. 코드 번호, 문자 번호 요렇게 돼 있는 것들을 요렇게 해서 변환을 해줘요. 음. 그래서 A는 육십오 번인데 십진수로 표현하면은 우리가 육십오 번인데 여기다가 플러스 십삼, 십삼 번째 이동을 해줘라 라고 한다 그러면 칠십팔 번이 되겠죠. 그러면 N이 되겠습니다. 그죠? 요렇게 해서 쓰는 방법이에요. 옛날에는 알파벳의 순서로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암호문이었다면 요즘 shift 암호화 방식은 이 컴퓨터 코드를 이용해서 이 코드를 이용해서 코드 번호를 우리가 십진수 형식으로 바꿔서 이렇게 변환시켜주는 그런 내용을 쓰기도 합니다.
비슷한 기법이죠. 어쨌든 그래서 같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자를 어느 정도 이동시켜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암호화를 썼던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독일, 아, 독립군, 독립군, 우리나라 독립군들도 한글을 이용해서 이렇게 암호화를 해서 요 암호문을 만들어서 이렇게 코드로 바꿔서 이렇게 암호를 했다라는 그 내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중, 어, 문자 암호입니다. 다중 문자 암호. 그래서 어, 비제르, 비제네르 암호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평문 암호화 알고리즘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기서의 키는 우리가 deceptive라는 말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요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우리가 be careful, 조심해라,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be라는 단어가 여기 처음에 들어가겠죠. be라는 단어인데 D, C, deceptive가 있습니다. B에 D랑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B가 D로 있을 경우에는 E로 바뀌죠. 그죠? 그래서 암호문이 두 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알파벳 암호문하고 거기서 우리가 특정한 어떤 키값을 주는 겁니다. 키값. 우리가 이전에는 키값은 번호 세 칸 이동해라, 뭐 다섯 칸 이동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다중 암호 문자는 기존 문자에 우리가 어떤 그 특정한 단어를 넣어서 그 단어가 암호화 될 때 사용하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말을 계속 활용하는 거죠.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계속 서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더 복잡하죠. 그죠? 복잡해서 이 암호문의 이 키 값이 뭔지를 우리가 모르면 해독이 안 되겠죠. 당연히. 그죠? 우리가 순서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한 규칙에 있어서 뭐 삼 번, 오 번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니고 이 단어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암호도 하고 그걸 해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이제 또 많이 썼습니다. 그걸 우리가 다중 암호문이라 그러죠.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이는 우리가 이와 이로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이가 이렇게 연결되면 I가 되겠고요. 그죠? C랑 C랑 연결되면 이렇게 돼서 또 E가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이런 규칙이 우리가 도저히 이게 헷갈리죠. 어떻게 규칙이 이루어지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자, 그거를 우리가 다중 문자 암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어, 설명드렸던 이 옛날 암호화 방식들은 암호화 알고리즘이 중요합니다. 키보다는 암호화 알고리즘이 중요한데, 이제 현재 암호화 알고리, 암호화는 이 암호화 알고리즘들은 이미 다 오픈이 돼 있어요. 어떻게 변한다 이렇게 다 공개돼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이 키값. 그래서 이 키값을 이 암호화 알고리즘에 있어서 가장 핵심 키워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키워드, 키값을 넣어서 암호화를 시킨다. 이게 그 중요한 요소고요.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으로 큰 두 가지 줄기가 있는데, 하나는 대칭키 암호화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DES 방식이라고 하는데, 대칭키. 대칭키는 똑같은 하나의 키값이 있습니다. 이 키를 암호화할 때도 쓰고요, 복호화할 때도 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키는, 이 대칭키는 뭐냐면 일열, 어, 비트입니다. 그래서 공, 일, 공, 공, 일, 공, 일, 일, 공, 공 이런 식으로 비트가 묶여져 있는 게 우리가 키값으로 쓰여요. 음. 우리가 컴퓨터이기 때문에 여기 키에서 얘기하는 거는 공일공일의 조합입니다. 그래서 이 공일공일의 조합이 몇 개가 들어가 있느냐, 몇 비트짜리를 쓰느냐, 이게 현대 컴퓨터에서, 현대 암호화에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이 비트 수의 조합을 우리가 몇 개로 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암호문이 쉽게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 이런 걸 얘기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키라는 거는 이런 개념, 비트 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공개키다 그러면 공개키는 들어가는 암호화할 때 키와 그 다음에 복호화할 때 키를 다른 키를 씁니다. 자, 왜 이렇게 다른 키를 쓰는지 그런 이유에 대해서 이제부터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암호화와 암호화에 대한 동영상이 또 잘 만들어진 게 있어서 그거를 그 다음에 어, 먼저 시청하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잘 보셨죠? 이 동영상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암호화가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들 모르는 사이에 가장 대표적인 걸로 우리가 쇼핑몰이라든가 아니면 은행 계좌이체라든가 어, 이런 데서 우리 인증서를 이용해서 암호화하는 방법들을 암호화를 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경우가 있죠. 자, 그렇게 주고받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쇼핑몰이나 이렇게 들어가면 일단 홈페이지에 접속을 할 때 이렇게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속이 됩니다. 유알엘 주소창에 보시면. 자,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티티피에 대해서는 인터넷을 할 때 설명을 드렸죠. 우리가 홈페이지 월드와이드 웹, 웹사이트를 어, 볼 때는 에이치티티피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한다. 그래서 앞에 이게 꼭 붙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자, 그런데 끝에 S가 딱 특별하게 붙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 사이트들은 뭐냐면 우리가 보안을 중요하게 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보안이 된 사이트예요. 여기 들어가면 여러분들 여기 이 사이트에서 정보를 주고받을 때, 특히 쇼핑몰이라든가 여러분들이 뭐 쿠팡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문서, 어떤 여러분들의 결제 정보라든가 주문 정보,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입력해서 주고받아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그런 사이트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암호화돼서 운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암호화돼서 운영이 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에 여러분들 정보들이 우리가 통신을 통해서 주고받아야 되는데 이때 노출이 돼 있잖아요. 그죠? 어, 음, 여러분들이 주고받는 음성 이런 정보들도 다 암호화돼서 우리가 전송이 돼야 되겠죠. 이럴 때 씁니다. 자, 요거는 우리 간단한 키 해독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shift 키 또는 다중 암호화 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하고 있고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 대칭키 암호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미 동영상에서 봤지만 대칭키 암호화는 어, 쉽게 얘기하면은 들어가는 키하고 암호화 키하고 복호화된 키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들어가는 키의 비트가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옛날 고전적으로 DES 키, 그 다음에 아이디에이 키 이런 것들이 쓰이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에이이에스 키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이 DES 키를 대체해서 쓰는데 어, 키가 주고받을 때 키가 똑같다는 거예요. 키가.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중간에 이 키는 중간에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야 되겠죠. 당연히. 그죠? 주고받는 사람들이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키를 일반적으로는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즉 군대나 일정 특정한 몇몇 사람들이 그 암호화를 알고 있어야 될 경우 그럴 때만 주로 쓰겠죠. 그래서 군대에서 군대하고 부대하고 부대하고 통신을 할 때나, 그래서 이 키를 이미 서로 알고 있고 이 서로 알고 있는 키를 가지고 암호화와 복호화를 동시에 진행할 때, 즉 이 키가 얼마 안 됐을 때, 몇 명이 안 알아, 몇 명이 몰라도 될 때, 이럴 때는 우리가 어, 대칭키 암호화를 쓰지, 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통신을 하, 그러니까 우리가 상업적 목적으로 주문을 해서 서로 주고받을 때, 이럴 때는 대칭키 암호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때 쓰는 게 공용키 암호화, 비대칭키 암호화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대칭키 암호화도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우리 동영상에서 이미 봤지만 우리가 대칭키, 그, 그 다음에 그 공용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대칭키는 키가 똑같기 때문에 암호화 복호화가 빠르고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비대칭키, 그, 그 우리가 공개키 암호화 알고리즘을 사용하게 되면 복잡하기 때문에 좀 느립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섞어서 사용할 수는 없겠느냐 해서 나온 게 바로 우리 에이치티티피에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음, 이 세션 키, 즉 세션 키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사이트에 접속을 딱 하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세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웹페이지에서 어떤 특정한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그때가 이제 세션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웹브라우저를 종료하고 다시 들어가면 다른 세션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홈페이지에 접속할 때마다 이제 세션이 만들어지는데, 그때 그 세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부여하는 게 아니고 그 세션에 대해서 암호화해서 키를 하나를 먼저 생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 세션에, 세션당. 그걸 우리가 세션 키라고 하는데, 이 세션 키를 서로 정보를 주고받을 때 서로 이용을 하고요. 근데 이 세션 키를 주고받을 때, 어, 비대칭 키 또 공개키 암호화 알고리즘을 해서 서로 교환을 해놓고 그 다음에 세션 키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어, 우리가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그런 내용이 우리가 동영상에 나왔죠. 음. 자, 그런, 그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칭키 암호화 알고리즘도 현재 지금 우리 홈페이지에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할 때 지금 현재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션을 암호화할 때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좀 어려운 내용인데, 어, 문서를 우리가 키를 이용해서 암호화한다. 요런 말입니다. 그죠? 메시지가 들어오면 이 메시지를 키를 가지고 잠그죠. 음, 그 잠그는 과정을 암호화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D는 복호화한다. 복호화 알고리즘을 이용하는데 암호문을 복호화 알고리즘 할 때 뭘 넣어요? 같이 키를 넣죠. 근데 여기 보면 암호화하는 키하고 복호하는 키가 똑같다. 그런 말, 의미를 수식으로 좀 표현을 한 겁니다. 좀 어려운데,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주고받는 키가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키 배분 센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런 내용을 우리가, 어, 봤고요. 자, 그래서 대칭키 암호화 키는 똑같은 키를 서로 주고받는다. 열고 닫을 때. 음, 그거에 대한 내용들이 잘 나와 있으니까 동영상을 다시 한번 잘 모르겠으면 한번 보시면 제 설명을 듣고 보면 더 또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공개키 암호화 알고리즘입니다. 공개키 암호화 알고리즘은 공개키하고 비밀키 두 가지 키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키를 하나를 만들어요. 저 키라고 하면 비트를 의미하겠죠. 자, 일종의 비트가 있는데 이 비트를 반을 쪼갭니다. 키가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하나의 키는 공개키라고 하고요. 하나의 키는 비밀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비대칭 암호화는 공개키하고, 여기 보면 키하고 키하고 틀리죠. 어, 그래서 키를 만들 때 이 두 가지를 만들어요. 사람마다 쌍쌍이 만듭니다. 쌍쌍이 만들어서 각 사람이 갖고 있어요. 요거는 요 사람 키고 요거는 요 사람 키겠죠. 노란 사람, 빨간 사람 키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공개키고요. 하나는 비밀키입니다. 자, 공개키, 공용키는 여기에 다 보냅니다. 보내요. 만들어서 생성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인증서를 만들 때 이미 이 작업을 한 거예요. 인증서를 만들면 인증서 만들 때 공개키, 비밀키가 생성이 되고 그 중에서 공용키, 공용키는 모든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키예요. 어, 왜 키를 왜 나눠줘요? 이게 왜 이렇게 나누는지가 중요하겠죠? 음. 자, 그 이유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공용키는 다 나눠주고요. 비밀키는 나만 갖고 있어요. 어, 나만 갖고 있어요. 음. 자, 왜 이렇게 나누는지 설명을 쭉 했습니다. 그죠? 만약에 내가 어, 여기서 보면 알렉스라는 사람한테 보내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알렉스한테 문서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 알렉스에 대한 공용키를 이렇게 갖고 와서 어떻게 해주냐면 알렉스의 공용키로 암호화를 합니다. 여기 문서가 들어가 있죠. 문서가 들어가 있고 알렉스의 공용키로 암호화를 해서 보내요. 자, 그러면 중간에 만약에 누가 해킹을 하면 해킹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이 문서를 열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딱 한 사람만 존재합니다. 뭐냐면 이 공용키와 짝이 되는 유일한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알렉스죠. 그래서 알렉스가 자기의 개인 키로 그거를 열어야지만 문서가 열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암호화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옛날처럼 우리가 대칭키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사람들만, 그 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한 사람들한테만 나눠줘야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인터넷 시대에서는 여러분들이 쿠팡에서도 물건을 주문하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도 물건을, 아, 돈을 이체를 하게 되고 이렇게 물건을 서로 교환하고 인증을 서로 해줘야 돼요. 그죠? 쿠팡에서 물건을 사고 그 다음에 거기다 돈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 이런 문서들이 우리가 암호화가 없으면, 그러니까 암호화를 할 때 그 특정한 사람들만 갖고 있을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쇼핑몰이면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암호화를 해서 서로 주고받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대칭키, 똑같은 키를 만들어서 쓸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옛날 초창기 때는 우리가 대칭키를 썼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물건을 상업적으로 어떤 물건을 서로 주고받는 특정, 불특정한 모든 사람들하고 거래를 해야 될 경우에 우리가 하나의 키를 가지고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키를 두 개로 쪼개서 쓰는, 분리해서 쓰는 이런 방법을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대칭키와, 아니, 그러니까 공개키, 비밀키를 쪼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인터넷 시대에서 또는 우리가 인터넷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칭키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공용키와 비밀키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